보라의 사연라디오. 아찌님의 사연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초이 여학생입니다. 일단 저는 살짝 불편한 친구가 있는데요. 그 친구를 A라고 할게요. A는 맛있는 것도 사주고 잘해줬지만 문제가 생겼어요. 초등학교 일 학년 때 A가 제가 하기 싫은 부탁을 한 것이에요. 코로나가 아직 없었을 때 A가 자신의 집에 가서 A의 어머니께 천 원을 줄 수 있냐고 물어보라고 하는 거예요. 자기가 시켰다고 한 말 없이 말하라고 해 저는 더 당황스러웠어요. 하지만 전 너무 소심한 나머지 싫다는 말을 제대로 하지 못했어요. 그리고 A는 제가 제 단짝과 하교도 못하게 하고 A는 제가 자신의 집에서 놀기를 말했어요. 그래서 제 단짝은 A를 싫어하게 되었습니다. 이 학년이 되자 A는 자신에게 게임팟을 주라고 재촉하고 저는 계속 당하기만 했어요. 정말 속상하고 A와 놀기 싫어졌어요. 그리고 팔 월쯤에 A와 싸웠다가 그냥 넘어갔어요. 지금은 그냥 좋아하는 척을 하고 있습니다. 정말 답답하시죠? 하지만 저는 가족이나 친한 친구가 아니면 소심해서 불편한 친구 어떻게 해야 할까요?